응응, 아아. 이것도 오랜만이로군. 여러분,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. 저는 Fantastrick을 대표하는 마스코트 트리키랍니다. 정말 기쁘게도 트리키 서바이벌이 두 번째 시즌을 개최하게 되었어요. 이번에도 최후의 일 인을 향해 최선을 다해주실 거죠? 트리키 서바이벌 이에는 총 열 명의 플레이어가 참여합니다. 이번에도 총 세 번의 배틀이 진행되는데요. 이번에는 일 차 배틀에서 탈락자가 발생하지 않아요. 대신 일 차 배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수록 이 차 배틀에서 유리하답니다. 이후 이 차 배틀에서 여섯 명이 탈락, 삼 차 배틀에서 세 명이 탈락해 최종 우승자 일 인을 가릴 거예요. 최종 우승자에게는 보상으로 금 한 돈을 지급해드릴게요. 트리키 서바이벌 이는 일월 십팔일과 십구일에 걸쳐 서울에서 진행됩니다. 이전 시즌보다 훨씬 더 간단해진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고 방탈출 요소도 녹아있어요. 마찬가지로 촬영도 있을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신청을 부탁드릴게요. 그럼 두 번째 시즌도 잘 부탁드려요. 다들 안녕! 으아, 떨린다. 그래도 정말 기대되는걸.